제가 살다 살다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놀랍습니다. 어릴 적 저는 작은 동네에서 살았어요. 저는 외동아들이었고 금슬이 좋은 부모님과 함께 셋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부유하지도 가난하지도 않은 딱 평범한 집안이었고 셋이서 함께 이야기만 나눠도 기쁜 화목한 가족이었습니다. 저희 동네가 워낙 좁다 보니 동네 사람들이 누군지도 다 알고 그 집에 수저가 몇 개인지까지도 다 알 만큼 각별한 사이였어요. 그래서 친구들도 다 어릴 적부터 알고 지내온 사람들이고 동네 이모 아저씨들도 저를 친자식처럼 잘 챙겨주십니다. 다들 생각하시는 그런 정겨운 어릴 적 동네 딱 그 표본이었죠. 저는 학창시절 무난하게 잘 지냈고 고등학생도 당연히 잘 지낼 줄 알았습니다. 저희 동네에 고등학교가 단 한 개밖에 없어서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졸업한 친구들과 고등학교도 같이 입학했어요. 늘 놀던 친구들과 함께 입학을 해서 걱정은 없었고 고등학교 생활에 너무 설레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그랬듯이 앞으로도 행복하고 평범한 인생을 살 줄 알았죠. 그런데 제가 이 일을 겪기 위해 지금까지 무탈한 인생을 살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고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저는 최악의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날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범한 날이었어요. 고등학교를 입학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학교 생활도 재밌었고 친구들과 새로운 교복을 입고 새로운 학교로 가서 지내는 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동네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저희 아빠에 관한 이야기였죠. 저희 아빠가 누군가를 죽이려고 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아빠는 저희 동네에서 굉장히 유명해요. 다정하고 상냥할 뿐더러 가족들한테 살뜰히 잘하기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제가 본 저희 아빠도 정말 멋지고 제가 존경하는 사람 중 한 명이죠. 아빠가 한 번도 화를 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기도 하고 아빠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착하고 화도 못 내는 사람이 누군가를 죽이려고 했다뇨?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을 직접 목격했다던 동네 아주머니가 워낙 동네 사람들한테 이리저리 말을 옮기고 다녀서 소문이 많이 커졌어요. 처음에는 그럴 일이 없으니 무시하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소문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와전이 되어서 퍼졌고 결국 동네 사람들이 저희 가족을 손가락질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아빠한테 위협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피해자도 저희 아빠와 똑같이 생겼다고 말을 했죠. 밤늦게 자신의 뒤를 따라와서 목에 칼을 대며 돈을 달라고 협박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동네 아주머니가 비명을 질러서 저희 아빠가 도망을 갔대요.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도 절대 아니라고 말을 했지만 아무도 저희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죠. 동네 사람들이 저희 가족을 손가락질하고 어디서 뭐라든 항상 예의주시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도 저와 멀어졌어요. 부모님들이 저와 놀면 혼낸다고 말을 했다며 어쩔 수 없이 저와 멀어졌죠. 저는 그때만큼 억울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은 자기가 믿고 싶을 만만 믿고 정작 당사자의 말은 들어주지 않으니 답답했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부모님은 깊이 생각하셨습니다. 왠지 이 소문이 난 이유를 알 것 같아 보였고 아빠가 가해자로 지목을 받는 것을 이해한다는 듯 행동을 하셨죠. 두 분이서 속닥거리셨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돌아온 것 같지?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대체 뭐가 돌아왔다는 말인지 싶어 더 열심히 들어보려 했지만 두 분은 말을 멈추셨죠. 부모님은 잽싸게 저를 불러 내일 당장 떠날 거니까 바로 짐을 챙기라고 했고 저는 영문도 모른 채 그 새벽에 급한 짐만 대충 챙겼습니다. 부모님은 대화도 하지 않고 큰 가방에 짐을 쑤셔 넣었고 동이 틀 때쯤 저희는 집을 나섰죠. 아빠가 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도망을 치는 게 너무 억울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도망가면 동네 사람들은 정말로 아빠가 범인이라고 확신할 것이 뻔했으니 말이죠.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도망치려고 집을 나서려고 하는 그때 저 멀리서 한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저희 셋은 돌처럼 굳어버렸고 아무런 행동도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직감이 왔고 아빠는 저와 엄마 보고 먼저 가 있으라고 했어요. 자신이 금방 따라가겠다며 저희를 보냈습니다. 저는 아빠와 같이 가겠다고 떼를 썼지만 아빠는 저에게 처음으로 무서운 모습을 보이시며 무조건 엄마를 따라가라고 하셨죠. 아빠의 그런 모습을 보고 저는 말을 더 할 수 없었고 아빠의 말을 따랐습니다. 저와 엄마는 그 동네를 떠서 버스 터미널로 가 가장 먼 곳으로 표를 끊었고 그 지역을 벗어났어요. 버스가 출발하기 직전까지 아빠를 기다렸고 창문 너머로 혹시 아빠가 올까 계속 밖을 쳐다봤지만 아빠는 오지 않았습니다.
엄마에게 아빠 오는 거 맞냐고 수백 번을 물었고 엄마는 꼭 돌아올 거라며 제 두 손을 잡아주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생애 처음 가보는 동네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새 출발을 하려고 했죠. 도착하고 처음에는 전 재산을 다 털어 집을 구하고 직장도 새로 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학교를 가기 위해 교복도 맞추었죠. 이틀 정도가 지났지만 아빠한테서는 연락도 없었고 저희를 찾아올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설마 아빠가 저와 엄마를 버린 건 아닐까 싶어서 우울감에 빠져 살았어요. 그런데 저희가 그곳에 온 지 삼 일째 되던 날 저희 집 현관문을 누군가 두드렸습니다. 저와 엄마는 혹시 아빠일까 싶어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문 앞에는 아빠가 없었고 낯선 남자 두 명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경찰서에서 왔습니다. 조사 좀 하겠습니다. 라며 무작정 저희 집으로 들이닥쳤어요. 저와 엄마는 이게 무슨 짓이냐며 화를 냈는데 그 형사라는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죠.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저희에게 하는 말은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빠를 살인범이라고 칭했거든요. 저와 엄마는 그게 무슨 상황이냐고 제대로 설명을 해달라고 했고 형사들은 차근차근 사건에 대해 말해주었습니다. 들어보니 저희 동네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대요. 그런데 죽은 사람이 바로 저희 아빠한테 위협을 당했던 적이 있다고 말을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동네 아주머니가 발견을 해서 비명을 질렀고 그 소리를 저희 가족이 듣게 된 거죠. 저희가 그 동네를 동이 틀 때쯤 뜨려고 했으니 모든 증거가 다 저희 아빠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저희 아빠가 지금 실종 상태라고 했어요. 저와 엄마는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제대로 차려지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는 새벽에 살해를 당했다고 했고, 그리고 얼마 안 지나서 저희가 그 동네를 벗어나려고 했으니 모든 정황이 다 저희 가족을 가리키고 있었죠. 그리고 동네 사람들도 하나같이 범인이 저희 아빠 같다고 했답니다. 거기다가 아빠가 지금 실종 상태니 말 다 했죠. 저와 엄마는 둘 다 벙쪄 있는 상태였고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형사들은 저희 아빠가 어딨는지 당장 말하라고 했지만 저희는 아는 게 없었죠. 그렇게 추궁을 몇 시간 동안 하셨지만 저희가 아는 게 없으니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계속 저희 집을 방문하셨어요. 아빠가 어딨는지 아는지 물어보고 아빠한테 연락 온 건 없는지 다 물어봤죠. 그렇다 보니 그 동네에서도 소문이 금방 났습니다.
경찰이 매일 들락날락거리는 집이라 사람들이 수소문 끝에 왜 경찰들이 저희 집에 매일 오는 건지 알아냈죠. 저희 아빠가 살인을 저질러서 그랬단 소문이 돌았고 그 동네에서 저희는 또다시 살인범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너무 억울했고 답답했어요. 새 출발하려고 온 곳에서도 다시 예전 같은 일을 겪고 있으니 환장할 노릇이었죠. 학교에서는 다시 왕따를 당했고 동네 사람들의 눈초리도 따가웠습니다. 학교 친구들도 저를 살인범의 아들이라 부르기 시작했고 수업도 제대로 들을 수 없게 했어요. 저는 견딜 수 있었습니다. 저희 아빠를 믿었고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엄마는 그 괴롭힘을 견디기 힘들었나 봅니다. 엄마는 아줌마들의 텃세에 시장에서 장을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했고 사람들의 눈초리 때문에 밖을 나가지 않으셨어요. 그렇다 보니 하루 종일 집에만 계셨고 사람들도 만나지 않다 보니 우울증이 심해졌습니다. 엄마는 하루하루 말라갔고 기운이 없으셨어요. 엄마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더 화가 났습니다. 이 거지 같은 동네가 너무 싫었고 저희를 이렇게 만든 아빠도 너무 미웠죠. 당장 아빠가 돌아와서 모든 것이 다 거짓말이라고 말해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아니면 어디서 뭐라고 있는지라도 연락을 주길 바랬죠. 그렇게 저는 거기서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제가 거기서 조금이라도 기가 죽으면 사람들이 이때다 싶어 더 괴롭힐 것 같았고 엄마를 지키기 위해서는 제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보란 듯이 학교도 더 열심히 다니고 학생들의 폭력 속에서도 공부를 했어요. 성적도 늘 상위권을 유지했고 더 떳떳하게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가 한순간에 모든 걸 포기하고 무너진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지금도 그때만 생각하면 온몸에 힘이 풀리고 눈물만 미친 듯이 납니다. 머릿속에서 잊고 싶어도 절대 잊혀지지 않은 기억이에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학교를 갔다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날 엄마가 좋아하던 붕어빵을 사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추운 겨울이었고 엄마가 붕어빵을 먹고 기분이 조금 나아졌으면 하는 마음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붕어빵을 사고 신이 난 채로 집에 들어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갔는데 왠지 모르게 집에는 정적이 흘렀어요. 그 순간 불안감이 엄습해왔고 저는 안방문을 열어 엄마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눈을 감고 자고 있었어요. 그것도 아주 깊게 말입니다. 다시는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깊게 잤어요. 제가 아무리 깨어도 엄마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옆에 쪽지를 남겨둔 채로 저를 떠나셨어요. 쪽지에는 짧은 글이 쓰여져 있었어요. 아들, 엄마가 미안해. 우리 아들 때문이라도 엄마가 힘을 내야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되네. 우리 아들도 아빠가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지? 엄마도 아빠 믿어. 그런데 아빠가 우리한테 돌아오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 엄만 이제 너무 지쳤어. 하늘로 올라가서 먼저 기다리고 있으려고. 우리 아들 너무 슬퍼하지 말고 이제 엄마 걱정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우리 아들은 잘못한 거 없으니까 어깨 펴고 씩씩하게 살아야 해. 엄마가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게. 사랑해, 아들. 엄마는 이 쪽지를 남기고 생을 마감하셨고 저는 그 자리에서 미친 듯이 오열했습니다. 눈에 있는 실핏줄들이 다 터질 때까지 울었어요. 경찰들이 저희 엄마의 시신을 들고 옮길 때까지도 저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고 엄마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학교도 안 가서 퇴학을 당하고 저는 고등학교 졸업도 제대로 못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저에게 남기신 말들만 계속 되뇌었습니다. 잘못한 거 없으니 씩씩하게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라는 말씀 말이죠. 저는 엄마 말대로 하고 싶은 거 하며 살기로 다짐했어요. 엄마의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저는 검정고시를 준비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장은 따야 한다고 생각했고 저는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잠도 자지 않고 공부했어요. 코피 흘리며 공부하는 건 일상이었죠. 그리고 검정고시 합격을 하자마자 저는 경찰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경찰이 되어서 아빠 사건에 대해 해결하기 위해서 말이죠. 주위에서는 살인범의 아들이 무슨 경찰이냐며 손가락질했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악착같이 공부했어요. 밖에 나가지도 않았고 하루 종일 집에 갇혀 물과 라면만 먹고 공부했네요. 그 정도로 절실했고 경찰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노력을 해서 그런지 저는 운 좋게 한 번에 붙었어요. 정말 감격스러웠고 이 모습을 하늘에 있는 엄마와 어디 계신지 모르는 아빠한테 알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경찰 일을 시작했죠. 그동안 틈틈이 아빠를 찾는 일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빠는 실종이 된 지 너무 오래되어서 인정 사망 처리가 되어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말입니다. 정말 아빠가 죽은 건지 아니면 어디선가 남모르게 살고 있는 건지 혼란스러웠어요.
어디선가 살고 있다면 한 번쯤 찾아와 줄 만한데 저와 엄마를 찾지 않은 거면 아예 인연을 끊을 생각인 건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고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일에만 몰두를 해야 했어요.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아빠 생각이 조금이라도 사그라들었거든요. 그렇게 몇 달간 일만 했던 것 같습니다. 일을 하면서 경찰이란 직업이 저와 굉장히 잘 맞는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그렇게 이십 대 후반이었던 저는 앞으로도 제 인생은 이럴 줄 알았습니다. 평범하게 경찰이라고 틈틈이 아빠를 찾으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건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어느 날 근무를 하고 있는데 한 형사님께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형사님은 어릴 적 저희 집에 자주 드나들으셔서 아빠의 행방을 물으셨던 형사님 중 한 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걸려온 전화에 저는 놀라서 받았어요. 그런데 그분이 저에게 하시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아빠가 사망했단 소식이었거든요. 저는 바로 병원으로 뛰어갔습니다. 어떻게 병원에 도착했는지 모를 만큼 정신없이 달려갔어요. 병원에는 전신이 분대로 감싸져 있는 아빠가 있었습니다. 몇십 년 만에 뵌 아빠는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왔어요. 형사님의 말에 의하면 누군가와 다투던 와중에 몸에 불이 붙었고 결국 전신에 화상을 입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문도 다 사라졌고 누군지 가늠도 하기 힘들었는데 지갑에 신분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희 아빠의 지갑을 보여주었죠. 정말 저희 아빠가 옛날에 쓰시던 지갑이 맞았습니다. 어렸을 적 떠나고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모습으로 돌아오시다뇨. 그 자리에서 아빠를 부여잡고 오열을 했어요. 부모님을 두 분 다 잃었고 저 혼자 세상에 남겨졌다고 생각하니 하늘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더 이상 살아갈 낙이 없었고 저도 부모님을 따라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때 형사님께서 놀라운 말을 하셨습니다. 아빠와 싸웠던 사람이 도망쳤는데 형사님들의 추측으로는 그 사람이 저희 아빠한테 불을 붙인 것 같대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부모님을 따라갈 때 따라가더라도 저희 아빠를 이렇게 만든 범인을 꼭 찾고 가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저도 형사님들과 같이 이를 갈고 찾았습니다. 몇 주 동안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씨씨티비를 수십 번이나 돌려봤고 형사님들이 그만 집에 돌아가라고 말을 할 정도로 집착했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머릿속에는 아빠를 죽인 범인을 찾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끝에 결국 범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형사님들은 저에게 연락을 하였고 당장 경찰서로 오라고 하셨죠.
그런데 왠지 모르게 형사님들의 목소리가 좋지 않았습니다. 범인을 잡아도 뭔가 시원치 않은 그런 목소리였거든요. 저는 그건 중요하지 않았고 대체 뭔 이유로 저희 아빠를 이렇게 만든 건지 물어보고 싶어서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범인을 보았죠. 저는 범인의 얼굴을 본 순간 기겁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저희 아빠와 똑같이 생겼었거든요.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형사님을 붙잡아 물었습니다. 형사님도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며 말을 하지 못하셨어요. 그 범인이라는 사람은 수갑을 찬 채로 조사실에 들어가 고개를 떨구고 있었고 형사님이 들어가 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말을 하면 할수록 충격적인 내용들 천지였어요. 결론부터 말을 하면 조사실에 앉아있던 그 남자는 바로 저희 아빠였습니다. 그때 온몸에 불이 붙어 사망한 사람은 바로 저희 아빠의 쌍둥이 형이래요. 저는 아빠한테 쌍둥이 형이 존재하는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빠와 아빠의 형은 어릴 때부터 너무 극과 극이었다고 합니다. 아빠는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다정다감한 성격이었고, 아빠의 형님은 사람들이 상처받는 걸 즐기고 고통을 좋아하는 악마 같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렇다 보니 두 분은 어릴 때부터 많이 다퉜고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부모님도 아빠와 아빠의 형을 많이 차별했고 아빠의 형이 아빠를 특히 싫어했다고 해요. 아빠의 쌍둥이 형이 어릴 때부터 사고도 많이 쳐서 소년원도 가고 감옥도 가면서 가족들과 거의 연을 끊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출소한 형이 부모님을 찾아와 돈을 달라고 협박했고 돈을 주지 않으니 흉기로 나쁜 짓을 벌였다고 합니다. 그걸 저희 아빠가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를 했고 동생이 자신을 신고했다는 것에 화가 미친 듯이 난 형은 출소를 하고 복수하겠다는 생각으로만 불타올랐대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제가 어릴 때 제 동네에 와서 소란을 피운 것도 저희 아빠가 아니라 쌍둥이 형이었기에 사람들이 저희 아빠라고 말을 한 것이었죠. 그리고 쌍둥이 형이 아빠한테 해코지할 거라니까 급하게 도망치려고 했던 거고 아빠가 상황을 정리하려고 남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았대요. 결국 아빠는 저희를 만나러 오면 쌍둥이 형이 저와 엄마까지 위협할까봐 찾아오지 못했고 혼자 평생을 도망자 신세로 다녔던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몰라요. 결국 아빠가 쌍둥이 형한테 잡혀서 둘이 치고받고 싸우다가 형 몸에 불이 붙었고 그 순간 너무 무서워서 아빠는 달아나다가 지갑을 떨어뜨렸다고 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수 있나요? 경찰들도 살면서 이런 사건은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죽은 사람은 아빠가 아니라 아빠의 형이었고 제 눈앞에는 아빠가 살아있던 거죠. 경찰들이 조사실에 들어가 보라고 했고 저는 몇십 년 만에 아빠를 만났습니다. 저희 둘 다 아는 채로 한 시간가량 펑펑 울었어요. 아빠를 보니 그동안의 힘듦이 다 치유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꼭 아빠와 헤어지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지금 생각해봐도 그때는 제 인생에서 최고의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와 아빠는 그 일이 있고 나서 둘이서 같이 엄마의 산소를 찾아갔어요. 몇십 년 만에 둘이 같이 엄마를 뵙고 오니 기분이 신기했습니다. 열심히 살다 보니 제 인생에 이런 날도 다 오네요. 지금 그 일이 있고 나서 몇 달이 흘렀지만 아직도 새로워요. 이 행복이 영영 지속되지 못할까봐 겁이 납니다. 지금은 아빠와 둘이서 살고 있는데 너무 행복해요. 잃어버렸던 가족을 찾는 기분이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꼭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